지금 몇 시예요? 알아. 나 죽었다가 살아났어. 나 어디로 가야 되지? 나 죽었다가 살아났어.
왜?
어디로 갔다 왔는지 몰라.
어딜 갔다 왔어?
꿈속을 헤매고 있다가 지금 깨어났어.
자다가 깼으니까.
응?
자다가 깼으니까. 좀 지금까지
얼마나 잤어 내가?
한 서너 시간밖에 안 잤어. 왜 그래?
이상해서.
뭐가 이상해? 응? 어디가?
나 물 좀 줘.
뭘 저기 있네? 왜 무슨 꿈을 꿨는데?
몰라 무슨 꿈을 꿨는지 어디를 갔다 왔는지도 모르고. 나 죽었다가 살아났어.
어디 갈라고? 어디 가는데?
아, 집을 보는 거야. 내가 자는 방이야, 이 방이야?
응.
우유 없어?
우유 너무 많이 먹었어. 두 통 먹었어, 오늘.
두 통 먹었어?
응.
그럼 뭐 먹을 거 없나?
뭘 또 먹어? 지금 밤 12시야.
응? 배고팠어 그래.
밥 줘?
응.
밥 먹을래?
응. 감사합니다. 세상에 내가 살아있네.
이거 먹지 말고 그럼 내가 좀 딴 거 줄게.
응.
밥이야?
응?
밥이야, 그거.
고맙습니다, 아버지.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
마셔.
화장실 어디 있어? 화장실.
다 마셔, 그거. 약 먹고.
이제 누워서 자. 아빠처럼 누워서 자.
지금 몇 시야?
밤 12시야. 아침에 깨우면 일어나야지.
응.
센터 갔다 와야 돼.
나 물 좀 줘. 아, 몇 시간을 헤맸는지 모른다.
좀 밑으로 내려와야지. 거기 들어가. 어디서 뭘 그렇게 헤매.
꿈속에서.
무슨 꿈 꿨는지 몰라?
몰라.
헤맨 건 어떻게 알아?
집 찾으러 댕겼으니까.
집 찾으러 다녔어, 꿈에서?
응.
푹 자.
응. 고마워.
응. 불 끌게.
불 하나만 놔둬.
저거는 켜놓게. 됐어?
응, 됐어.
자.
방문 열어놔, 그거.
알았어.
내가 살았습니다.
나와요.
어디 나가?
응.
어디?
센터 가야지. 집에만 있다가 자꾸 어지럽다 그러잖아, 지금.
힘드네.
해봐.
어.
베개 밑에 저거 기저귀야? 입던 거야? 새 거지?
응, 사과야.
안 갔나 봐봐.
잠갔어.
응.
집에 훔쳐갈 것도 없어, 엄마.
훔쳐갈 거 없어도 도둑 가져갈 거는 있다.
없어.
그래도 조심해야지. 이 없는 살림에.
그 리모컨이야, 전화기 아니고. 방에 도로 넣어놔. 앉아서 신어, 앉아서. 크게. 또 크게. 일어나. 일어나, 아빠. 이거 잡고 일어나. 차 왔어. 아니, 아빠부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기 잡아달라.
네, 자, 잡으세요.
또 올게.
네.
조심히.
왜 그래?
침대 올라가 봐.
침대가 좀 높아졌구나. 침대 바꿨니?
아니야. 올라갈 수 있나 봐봐.
됐지?
응.